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들에게 야고보서의 세 주제, 시련과 시험, 말과 부와 가난 중에서, 말과 지혜, 부와 가난 중에서 지혜에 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미 야고보서 3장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입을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이며 또한 시기 대신 선한 행실을 보여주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저는 야고보서 4장의 설교를 통해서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선택을 지혜롭게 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야고보서 3장에서 말의 지혜와 행함의 지혜를 다루었는데 오늘은 야고보서 4장에 기록된 선택의 지혜를 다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정욕과 성령 중에서 무엇을 선택하여 따르시겠습니까? 정욕과 성령 중에 무엇을 선택하여 따르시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 모두 정욕을 피하고 성령을 따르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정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성령을 따라 행하셨다면 육신의 정욕, sinful desire, ἐπιθυμία를 따르지 않고 오직 성령을 따라 행하셨다면 여러분은 하늘의 지혜를 가진 분들입니다. 성령의 지혜를 따르시는 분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지혜로운 분들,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소유하신 분들입니다. 특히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4장을 통해 우리에게 하늘의 지혜를 소유한 사람들이 택할 올바른 선택 세 가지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히 야고보 사도는 오늘 4장을 통해 우리에게 하늘의 지혜를 소유한 사람들이 택할 올바른 선택 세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늘의 지혜를 가진 자가 되려면 첫째, 하늘의 지혜를 가진 자가 되려면 첫째, 싸움 대신에 무엇을 선택하라고요? 평화를 선택하라. 여러분, 싸움이 좋습니까? 평화가 좋습니까? 평화, 당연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싸움이 싫고 평화가 좋은 줄 알면서도 우리가 선택할 때 평화를 선택하지 않고 싸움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리석어서 그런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뭘 선택한다고요? 평화를 선택합니다. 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서 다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움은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라고 야고보 사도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충격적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다투고 싸우는 사람은 정욕을 따르는 사람이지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야고보 사도는 성령을 따르는 사람은 싸우고 다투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인 화평의 열매를 맺는 사람, 화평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믿는 자에게 주시는 팔복에 대해서 산상수훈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복이 뭐냐면은 화평을 만드는 사람, 평화를 만드는 사람의 복입니다. 그들에게 주시는 복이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림을 받는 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화평을 만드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 화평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 정욕을, lust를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Don't follow lust. 정욕을 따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정욕을 따르는 사람은 싸우고 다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정욕에 따라 육신의 욕망을 추구하고 산다면 여러분들은 육신이 원하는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분명히 시기하고 분내고 다투고 싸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신의 정욕, 육신의 소욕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에 잘 기록해 놓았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쟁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 말씀에서 싸우고 다투는 것에 해당하는 요소들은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내, 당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통해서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 사람, 즉 육신의 정욕을 따르는 사람은 싸우고 다투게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정욕을 따르는 사람은 싸우고 다투기를 좋아하지만 성령을 따르는 분들은 화평하기를, 평화를 만들기를 좋아합니다. 사울 왕이 계속 말씀에 불순종하자 성령께서 그를 떠나시고 악신이 그에게 들어갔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멸망의 위기에서 구원하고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 여인들이 승리를 환호하며 사울에게는 천천을 돌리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렸습니다. 이에 시기심으로 가득 찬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마음을 먹고 자신을 위해 수금을 타고 있는 다윗을 창으로 벽에 받아 죽이기 위해서 창을 던져 다윗을 벽에 받으려고 했지만 실패를 했습니다. 그 후에 사울은 육체의 노예가 되어서, 정욕의 노예가 되어서 다윗을 죽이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시기심으로 가득 찬 마음을 가지고서 다윗을 쫓다가 그의 생애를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면서 마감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 좌우에 두 강도가 함께 달렸는데 그중 한 강도는 정욕에 따라 주님을 비방하고 욕을 하며 저주하며 지옥에 떨어졌지만 다른 한 강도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주님을 구주로 믿어 주님과 같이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육신을 쫓지 않고 성령을 따르는 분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기도할 때 성령을 따라 화평을 구합니다. 기도할 때 뭘 구한다고요? 화평. 육신의 정욕을 구합니까? 화평을 구합니까? 화평을 구합니다. 야고보서 4장 2절과 3절을 보시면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나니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라고 야고보 사도가 말씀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야고보 사도가 주는 것은 정욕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냐면 정욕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야고보서 4장 2절의 말씀이 무슨 뜻이라고 생각하십니까? 4장 2절. 이 말씀은 우리가 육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하지만 그것을 채울 수 없으며, 우리가 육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미워하고 시기하고 다투고 싸워도 그 정욕을 채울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록펠러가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되었을 때 신문기자가 그와 인터뷰를 했는데 기자가 록펠러에게, 록펠러 씨, 당신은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는데 이제 만족하십니까? 라고 묻자 록펠러 씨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록펠러 씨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만족하지 못합니다. 기자 양반, 저는 제가 가진 돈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어 나는 좀 더 벌어야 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최고의 부자가 되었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좀 더 많이 돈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채울 수 없는 인간의 정욕과 욕심을 말하는 것이 아닐까요? 솔로몬은 지혜와 부와 쾌락 모든 것에서 최고를 누리고 살았던 인물입니다. 이와 같이 세상에서 전무후무한 삶을 살았던 솔로몬의 고백이 무엇인 줄 여러분 모두 잘 아실 것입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해 아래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의 이 고백은 육체의 정욕 추구, 쾌락 추구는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으며 더 채우고 싶은 욕망만 커질 뿐이라는 사실을 고백한 것이며, 결코 정욕 추구로는 우리 마음과 영혼을 만족시킬 수 없다라는 고백입니다. 또한 우리는 요한복음 4장에 기록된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었던 수가성 여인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정욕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누구도 자신의 정욕과 욕심을 채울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4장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정욕 추구를 위해서 구하지 말고 화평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뭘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요? 정욕 추구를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화평을 위해서 기도하라.
야고보 사도는 4장 2절 하반부와 4장 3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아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받지 못하는 것이요, 또한 우리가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쓰리고 잘못 기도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는데, 그 두 교훈은 지혜로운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교훈과 지혜로운 사람은 정욕을 위해 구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구하는 사람이라는 교훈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한 가지 조건을 달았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내가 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한 가지 조건을 달았는데 그것이 무엇인 줄 여러분들 아십니까? 그것은 성령을 따라, 즉 하나님 아버지의 뜻 안에서 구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성경의 많은 곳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중에서 요한복음 15장 7절을 보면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16절 하반부에 보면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일서 5장 14절과 15절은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시편 34편 15절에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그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시편 145편 18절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느니라. 이 말씀들을 통해서 보면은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주님께서 다 기도 응답을 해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조건이 뭐냐면 내 안에서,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주님의 뜻 가운데 구하면, 이렇게 조건을 다하는데 이건 바로 뭐냐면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정욕 추구를 원하십니까? 주님이 화평을 원하십니까? 주님이 화평, 평화를 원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평화를 구할 때는 들어주시지만 우리의 정욕을 위해서 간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혜로운 사람은 정욕을 위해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화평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솔로몬은 1000번제를 드릴 때 자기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에게 정욕을 위해서 구하지 않고 맡겨주신 왕의 직임에 충성을 다하기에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 뜻에 따라 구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솔로몬의 이 기도에 감동하여 솔로몬이 구한 것은 물론 구하지 않은 것들까지 다 들어주셨습니다.
그 결과 솔로몬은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왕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혜로운 사람은 정욕을 위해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화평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은 싸움이 아니라 다툼이, 싸움과 다툼이 아니라 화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두 번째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선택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게 뭐냐면 세상이 아니라 뭘 선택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세상 대신에 뭘 선택하라고요? 하나님을 선택하라. 아멘이십니까? 세상 대신에 뭘 선택하라고요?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고보서 4장 4절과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노노. 자, 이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권면하십니까? 세상과 벗이 되지 말라. 세상과 간음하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세상과 간음하지 말라. 야고보 사도가 독자들을 향해 간음하는 여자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문자적으로 간음하는 여자들을 보고 그들을 되돌리기 위해서 권면한 말씀이 아니라 이것은 영적으로 간음하는 독자들을 향해서, 세상과 짝을 하며 살아가는 독자들을 향해서 그들의 회개를 촉구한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야고보 사도가 육신의 정욕과 쾌락을 쫓아며 살고 있는 독자들을 향해 권면하는 말입니다. 세상과 벗된 것은 제약된 어두운 세상과 벗된 것을 말함으로 만약에 그리스도인 우리가 세상과 교회의 양다리를 걸치고 자신의 정욕을 채우고 육신적 쾌락을 채우는 생활을 한다면 우리가 영적 간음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성령의 역사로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사람, 천국을 소유한 사람, 성령을 소유한 사람, 장차 주님 오실 때 부활의 몸을 입고 천국에서 영생을 누릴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들은 세상과 벗된 생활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육신의 정욕을 추구하고 어두운 세상의 문화 속에 빠져 쾌락을 즐기며 산다면, 즉 세상과 짝이 되어 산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원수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세상과 벗되지 말고 누구랑 벗이 되라고요? 하나님과 벗이 되어라. 하나님을 벗으로 삼아라. 친구를 삼아라. 여러분들이 지혜로운 자가 되려면 세상을 벗삼지 말고 하나님을 벗삼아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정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릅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나의 친구, 나의 벗이라고 부릅니다. 나의 벗 아브라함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벗이라고 불렀을까요? 조카 롯이 타락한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가 살았지만 아브라함은 가나안 광야에 남아 세상을 벗삼지 않고 하나님을 벗삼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나의 벗, 나의 친구라고 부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을 벗삼지 않고 세상을 친구로 삼지 않고 하나님을 친구로 삼는 사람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과 친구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시기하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뭐 하신다고요? 시기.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도 질투가 많으셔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친구 삼으면 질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벗삼고 있는 여러분에게 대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는 열망과 소원을 가지고 여러분을 시기하십니다. 만약에 아직도 여러분들이 타락한 문화에 타협하며 살고 계시다면 이 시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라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기, 하나님의 질투, 그것은 맹렬한 불입니다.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은 120년이라는 긴 세월을 인내하고 사람들이 자신에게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렸지만 끝내 돌아오기를 거절하자 하나님은 노아 식구만 제외한 채 모든 사람을 홍수의 심판을 내려서 멸망시켜 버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들이 아직도 세상과 벗이 되어서 세상의 친구가 되어서 살고 있다면 지금 당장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을 벗삼지 않고 하나님을 벗삼는 사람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이 하늘의 지혜를 가진 분들이 되기 위해 선택할 셋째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셋째는 여러분들이 하늘의 지혜를 가지려면 겸손 대신 교만 대신 교만 대신 겸손을 선택하라. 무엇 대신에 무엇을 선택하라고요? 교만 대신 겸손을 선택하라. 아멘이십니까? 교만 대신 겸손을 선택하라. 여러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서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은혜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뭘 구해야 되겠습니까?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무궁무진합니다. 우리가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분들입니다. 은혜 입으면 은혜를 더 간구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믿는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가장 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게 하시고 3일 만에 살리셔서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받아서 영생을 얻게 하신 것이 바로 가장 큰 은혜입니다. 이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 은혜 외에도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소원하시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어리석은 자는 은혜를 알지 못해 은혜를 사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늘의 지혜를 입은 여러분들은 모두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리라 믿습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로운 자로 살 수 있도록 하기에 주시는 하늘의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혜로운 자, 하늘의 지혜를 가진 자로 살기 위해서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주님께 구하라고 한 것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 즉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잠언서 8장 11절에서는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무릇 원하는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지혜롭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은혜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지혜를 풍성하게 여러분들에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혜로운 사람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구하여 넘치는 지혜를 얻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이 첫 번째 선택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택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늘의 지혜를 소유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선택해야 될 것은 다툼 대신에 뭘 구하라고요? 화평. 다툼 대신에 화평을 구하십시오. 다툼 대신에 화평. 첫 번째 구할 것은 화평이죠. 싸우지 말고 평화를 이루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라는 것입니까? 세상을 친구로 삼지 않고 무엇을 친구로 삼으라고요? 하나님을 친구로 삼으십시오. 세상의 친구가 아니라 하나님을 친구로 삼으십시오. 세 번째는 뭘 하라고요? 교만한 사람이 아니라 겸손하게 뭘 구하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늘의 지혜로 충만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구하시라는 것이 오늘 설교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우리는 지혜로운 자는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오늘 그 중에서 세 가지 선택, 중요한 선택. 화평을 구하고 하나님을 벗삼고 겸손을 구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시고 이 시간 말씀을 전해주셨다는 사실 여러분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